러시아가 또 선을 넘었대. 이번엔 나토 동맹국 에스토니아 영공을 침범했고 그래서 나토 전투기가 긴급 출격했어. 러시아 미그 31 전투기 3대 무려 12분 동안 에스토니아 영공에 들어왔어. 에스토니아는 전투기가 없기 때문에 이탈리아 공군의 F-35가 긴급 대응했지. 러시아는 최근 폴란드, 루마니아 영공도 침범했대. 유로와 나토는 극도로 위험한 도발이라며 강력히 규탄했어. 특히 EU는 러시아산 LNG를 2027년 1월부터 완전히 퇴출하겠다고 발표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을 압박한 덕분에 계획이 1년 앞당겨진 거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은 교착 상태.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에게 실망했다고 했고 크렘린은 이해한다는 묘한 반응을 내놨어. 다음 주 유엔 총회에서 미, 러 외교수장이 만날 예정이라는데 전 세계 긴장감 아직 풀릴 기미가 안 보여.